인간의 노화, 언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인간의 노화에 대해서는 여러 연구가 상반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20대부터 대사 능력이 조금씩 감소한다고 생각하였는데 최근에는 20세부터 60세까지 대사 능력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신 분자생물학적 연구에서는 노화는 점진적으로 조금씩 일어난다기보다는 급격하게 노화가 일어나는 피크를 보인다고 보고 있고요. 이 피크는 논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44세, 60세에 있다는 논문도 있고 34세, 60세, 78세에 이런 피크가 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에 반해 얼굴의 노화는 경험적으로 20대 중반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보고 있고 30대 중반부터 눈가주름이나 팔자주름 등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미국 피부과학회에서는 30세 이상 성인의 80%가 피부 노화의 초기 증세를 경험하였다고 보고하고 있고요. 40대, 50대에 들어서면 노화의 양상이 단순히 피부뿐만 아니라 근육, 골격에서까지 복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노화라는 거는 이제 30대 중반부터 고민이 되기 시작하지만 나이에 따라서 조금씩 고민되는 부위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